힘좀 먹고 있습니다. 힘들어요. 이런 거 안 챙겨먹고 했었는데.
불타오르네.
고수는 외부 환경을 탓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옷을 벗어볼까? 안 되겠다. 카메라 있으니까 쿨한 척 하는 거예요.
과자 맛있죠? 과자 맛있죠? 과자 맛있죠? 과자 맛있죠? 과자 맛있죠?
뭐 하는 장면이야?
Back hug.
뭐 하는 장면이야?
Back hug.
이에요. 전 저런 거에 놀라지 않습니다.
불타오르네. 불타오르세요? 불타오르세요? 지금 불타오른가 봐요. 불타오른다.
저희 안무 중에서 지금 제일 힘들다고 할 수 있는 바로 그런 춤이죠. 방탄소년단은 이렇게 힘든 춤이 어울린다고 생각해요. 파이팅!